일단 이렇게 해요. 이렇게 알케인에다가 X를 넣고 빛을 가했다. 오케이? 그럼 누가 만들어진다? RX. 이거 언제 만들어지던 거예요? 전파 2단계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전파 2단계. HX는 언제 만들어진다? 전파 1단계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전파 1단계. 얘네들이 다 생성물이긴 한데 우리는 주생성물 관점에서 HX는 산이니까 크게 중요하지 않고 누구를 보는 거죠? 할로젠 알킬의 제법으로 보는 겁니다. 이 반응의 의미는. 이해하시겠죠? 예. 자, 그러면 이렇게 X2가 있는데 여기다가 빛을 가해요. 빛을. 일단. 그러면 얘가 균일 분해가 돼서 누가 만들어진다고요? X 라디칼이 만들어집니다. X. 이 단계를 우리가 개시라고 한다. 개시. 그럼 이 개시된 X 라디칼이 octet을 만족하지 않으니까 반응 용기에서 이제 반응을 하겠죠. CH 결합을 균일 분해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얘가. 그래서 이게 CH 결합이에요. 알켄의 CH 결합. CH 결합을 균일 분해해서 누가 만들어진다고요? HX가 만들어지고 누가 만들어진다? 탄소 라디칼이 만들어지죠. 탄소 라디칼을 그냥 알킬 라디칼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탄소 라디칼이다. 이 단계가 전파 1단계예요. 전파 1단계. 그리고 전파 1단계가 속도 결정 단계입니다. 아시겠죠? 라디칼 반응이. 그럼 이제 반응 용기 안에서 X 라디칼이 가장 불안정했다가 이제 탄소 라디칼이 가장 불안정해진 거죠. 요 녀석이 누구랑 만나게 될 거라고요? 이 X2가 다 균일 분해하지 않는다니까 매우 극소량만 X 라디칼로 전환돼요. 반응 용기 안에 누가 많이 존재한다? 여전히 X2가 많이 존재하니까 X2랑 반응하면 이 탄소 라디칼이 여기 XX 결합을 균일 분해시켜서 누가 만들어지고? RX가 만들어지죠. RX가 만들어지죠. 그런 다음에 누가 재생산된다고 그랬어요? 제가? X라게 생성되죠. 그럼 요놈이 다시 누구를 뜯어요? 들죠. 동그라미 계속 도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연쇄 반응이라고요. 그러니까 누가 계속 반복된다고 봐야 돼요, 여러분? 전파 1하고 전파 2단계가 계속 반복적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 반응을 연쇄 반응이라고 한다. 연쇄 반응. 됐어요? 오케이. 그리고 라디칼 반응에서요, 이 X2 있죠?
이걸 한계시약으로 생각합니다. 한계시약. 한계시약의 의미도 일반화학에서 나오잖아요. 반응물에 있는 화학종 중에 몰수가 가장 적은 거, 그러니까 가장 적게 들어가는 거. 그럼 돌다 보면 누가 먼저 소모되겠어요, 실제로? X2가 먼저 소모되죠. X2가 먼저 다 소모됐다는 얘기는 누구를 재생산해낼 수가 없어요. 얘를 재생산해낼 수 없죠. 그럼 이 못 돌잖아요. 그럼 끝내야겠지. 그럼 이제 뭘로 들어간다 생각하면 된다고요? 종결 과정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종결은 크게 의미 없어요. 라디칼끼리 만나면 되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전파 1, 전파 2가 계속 뭐 한다? 사이클을 돈다는 거고, 개시는 딱 몇 번만 일어나면 된다는 얘기예요. 의미상으로. 처음에 딱 한 번만 일어나면 끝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죠. 다음 페이지 보시면 전파 1단계만 이렇게 해둔 게 요게 라디칼 반응의 무슨 단계이기 때문이다? 속도 결정 단계이기 때문에 따로 빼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오비탈 그림들을 자세하게 볼 필요는 없고요. 결국에는 여기는 CH 결합이 공유 결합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죠? CH 공유, 누가 개시된 상황이에요? X 라디칼이 개시가 된 거죠. 그래서 CH 결합을 균일 분해시키는 그림을 전이 상태로 표현한 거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CH 결합을 X 라디칼이 균일 분해시켜서 전파 1단계를 지나게 되면 결국 누가 만들어진다? 탄소 라디칼과 누가 만들어진다? HX가 만들어진다. 이해하시겠죠? 이 단계가 전파 1단계라는 사실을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오케이. 자, 에너지 도표 볼게요. 지금 이 상태가 무슨 상태겠어요? 처음 시작 어떻게 되나 이거? 지금 CH4 들어있죠? 그리고 누가 있어요? 라디칼 있잖아요 지금. X 라디칼. 이게 뭐 된 상태예요? 개시된 상태죠. 이게 전파 1단계로 들어가는 상황을 나타낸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또 뭐라고 표현되어 있나? Cl2가 여전히 있다는 거예요. Cl2가. 그러니까 X 라디칼로 다 쪼개지는 게 아니에요. 균일 분해할 때 개시 단계에서. 매우 극소수만 X 라디칼로 개시가 되는 겁니다. 대부분 분자 상태로 존재해요. X2로. 오케이. 그래서 CH 결합을 균일 분해시켜서 만들어지는 게 누구예요? HX 하나하고 누가 만들어진다? 탄소 라디칼. 이 단계가 전파 1단계다. 전파 1단계.
그죠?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 교재에서 이 과정이 외우는 거 아니야, 이거. 결합 해리 에너지를 비교했더니 약간 뭐 무슨 반응이 되더라? 약간 흡열 반응이 되더라. 해서 약간 흡열 반응을 그린 겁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이 만들어진 이 X radical이, 이 탄소 radical이 누구랑 반응하게 되면 X2랑 반응하게 되면 누가 만들어지고 우리가 원하는 할로젠 알킬이 만들어지고, 맞죠? 이 두 번째 과정 크게 발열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게 된다고. 그럼 이 녀석이 다시 어디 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 다시 재사용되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전파 1, 전파 2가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된다. 연쇄 반응이라는 걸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